지역 이슈를 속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8대 김포시의회가 출범한 지 한 달여가 다 돼가도록 원구성을 놓고 갈등 양상을 보였습니다. 7대7 동수인 상황에서 여야가 한치의 양보도 없는 모습이었는데요. 원구성이 늦어지다 보니까 시의회 업무도 마비된 채 진행이 없었습니다. 자, 네탓 공방만 보였는데요. 파행을 빚고 있는 김포시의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오늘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함께할 두 분 소개합니다. 이도형 청운대 연구교수와 정진욱 뉴스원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저희가 7월 28일 녹화 기준에서 말씀드리는데요. 아마 주말 사이에 조금씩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지금 그 앞에 이제 설명한 원구성 한 달째 지지부진.
네.
자, 보통 이게 이렇게 많이 걸릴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김포시의회가 출범한 지 한 달이 다 되도록 지금 원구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반적으로 7월 1일이 주말이 아닐 경우에는 바로 7월 1일부터 본회의를 구성해서 원구성 절차에 돌입하는 경우가 더러 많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광역의회이긴 합니다만 인천시의회가 1일에 본회의를 열었고요. 김포시의회도 뭐 1일에 본회의를 개최를 했습니다. 하긴 했지만 원구성을 하지 못한 상황이고요. 반면에 인천시는 원구성을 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꼭 첫째 7월 1일이 아니라 하더라도요. 7월 첫째 주 내에 뭐 의원 간담회라든지 연수 같은 이런 상견례를 하고 조금 늦게 본회의를 시작하는 경우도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원구성의 핵심이 되는 의장, 이제 부의장 선출에 대한 협의가 늦어지거나 상임위원장 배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연됐을 경우에는 또 당내 경선이 좀 늘어질 수도 있고요. 1차 본회의가 다소 늦춰지는 경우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ase by case라고 일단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본회의가 개최가 되면 이제 의장을 선출하고요. 그다음에 또 부의장을 선출을 하게 됩니다. 이후 이제 의장이 의사봉을 잡고 뭐 의사 일정, 회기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상임위원회 의원을 선임을 하고 그 상태 상임위원장을 바로 선출을 하게 됩니다.
네.
사전에 미리 원만하게 상임위원장 선출이 다 내정이 돼 있을 경우에는 바로 상임위원장 선거에 돌입을 해서 상임위원장을 선출하게 되는데요. 잘 안 됐을 경우에는 다음 차수에 다시 본회의를 열어서 상임위원장을 선출하는 절차를 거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뭐 바로 될 수도 있고 또 다음 차수에 될 수도 있는데요. 특별위원회죠. 예결이라든지 윤리위를 구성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부터 이제 안건을 처리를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본회의장 자리 배치라든지 아니면은 의원실 뭐 배정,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각종 현안이 된 동의안 내지는 긴급한 시급을 요하는 조례안에 대해서 처리하게 되는데요.
네.
대부분 이런 절차가 7월 한 달 이내에 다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뭐 입장 차이 때문에 합의를 모으지 못하는 과정. 일단 표면적으로 그 여야가 지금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표면적으로는 어떤 입장 차이가 있는 겁니까?
일단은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7대 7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은 또 시의회 규칙에 따라서 삼선 시인이 2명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정혁, 김인수 의원이 2명인 만큼 전반기에 의장 그리고 의장 하나와 그리고 상임위 2개, 그리고 후반기에는 의장 하나와 상임위 1개를 가져가겠다는 입장이지만 민주당 쪽에서는 의장 한 석을 가져가면 무조건 상임위는 하나만 줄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서로 원하는 내용들이 다를 때 이제 합의를 봐야 하고 조율이 이제 필요한데 뭐 기준이 있을까요? 어떤 배경으로 조율을 합니까?
어떤 지방의회든지 간에 원구성은 전적으로 당선된 의원들이 선거에 의해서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달리 정해진 원칙이나 기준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야 간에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 아니면은 당내 분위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7대 시의원을 할 때였는데요. 그때 경험담인데 그때 당시에 의장과 운영위원장 내정자가 왔었고요. 소수당이었던 저희의 대표단들이 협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임위원장, 부의장은 이제 한석 받기로 돼 있었고요. 상임위원장을 한석 받을 건지 두석 받을 건지 한 시간여 동안 협상 끝에, 담판 끝에 두 석을 가져오는 일이 있었던 사안이 있었는데요.
네.
그때그때마다 협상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처럼 상임위원장, 의장에 대한 구성, 배분이 여야 합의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관례적으로 다수 의석을 차지한 정당에서 의장을 차지하게 되고요. 반대적으로 소수 당에다가 이제 부의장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다만 의석수가 3분의 1 이하로 상당히 소수당이 적을 경우에는 의장, 부의장을 독식하는 경우도 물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전체 의석 대비 의석 점유 비율에 따라서 의장이라든지 상임위원장 전체 수를 비례 안분해 가지고 나눠 갖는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네.
다만 이제 비례 관계가 수학적으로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확히 안 맞는 경우, 그리고 한 석이라도 더 많이 갖고 있는 정당이 우리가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투표에 의해서 우리가 다 가지겠다, 독식하겠다는 몽니를 부릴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다수석의 표결에 의해서 유리한 배석을 가져가는 것 이해할 수 있는데 이제 지금 김포시의회는 특수하게 지금 동석이잖아요.
네.
7대 7. 자, 이런 상황을 또 예측을 해서 또 조례도 정해놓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결하도록 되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의회 구성이 김포시의회가 7대 7 여야 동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민선 8기에 들어와서 이런 여야 동수인 의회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경기도의회가 78대 78로 지금 여야 동수기 때문에 원구성이 되고 있지 않는 상황이고요.
또 충남 서산시의회라든지 대전 대덕구의회 같은 경우도 여야 동수입니다. 그래서 원구성이 잘 안 됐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양주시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은 양주시하고 서산시의회는 가까스로 지금 원구성이 돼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지방의회를 홀수가 아닌, 과거에는 홀수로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와서 이제 짝수, 인구에 비례해서 의회를 구성하다 보니까 짝수를 구성하다 보니까 여야가 접전을 벌인 지역일수록 여야 동수라는 상황이 지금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야가 서로 그 지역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한치의 양보를 하지 않고 벼랑 끝 대결을 보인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정치적 타결 협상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회의 규칙이라는 거를 모든 의회가 두고 있는데요.
예.
의장, 부의장은 원칙적으로 무기명 투표, 그리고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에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결정이 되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여야 동수 이런 케이스의 경우는 득표수가 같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연장자 내지는 다선 의원으로 규칙으로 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인천시의회라든지 경기도의회 그리고 양주시의회 같은 경우는 연장자가 이제 의장이 되게 돼 있는데요. 최근에는 연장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선수가 높은 이 의장이 돼야 된다라고 하면서 서울시의회라든지 앞서 말씀드렸던 대덕구의회 같은 경우는 다선 의원한테 동수일 경우에는 의장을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데 김포시의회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걸 선택하느냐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에는 이제 연장자가 의장이 됐었는데요. 지난 2022년 3월 달에 지금 요즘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예.
연장자보다는 다선 의원으로 지금 바뀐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김포시의회는 뭐 다선으로 좀 정리가 안 되는 상황인가요?
일단은 김포시의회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했던 시의회 회의 규칙을 보면 의회 재정 과반수가 출석을 하고 그리고 출석 의원의 과반수 득표로 당선이 되는데 또 결선 투표가 득표율이 같을 때에는 최다선 의원을 하기로 돼 있고 그리고 최다선 의원이 2명인 경우에는 그중 연장자를 하기로 이렇게 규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김포시는 최다선 의원, 최다선에서 동수일 때는 그중에 연장자, 2명일 때는 연장자로 하기로 규칙이 되어 있고 이 민주당 쪽에서는 어쨌든 이 투표를 하기 전에 협의를 하고 들어가자. 여야가 협의를 하고 투표를 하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밑에서 이미 다 협의가 다 끝난 다음에 투표를 하자 이런 입장인 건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싸움이 팽팽하죠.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어쨌든 이제 야당이 된 입장인 거고 그리고 2년 후에 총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그 이해관계가 설키면서 이런 처음에 이제 의회 원구성에 대해서도 이제는 좀 기싸움이 좀 많이 이루어지는 상태이고요.
네.
하여튼 어쨌든 이 어느 한쪽이라도 이 의장 부의장 투표 출석을 하지 않으면 뽑힐 수 없는 구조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좀 협의를 하고 나서 투표를 하자.
라는 입장인 이유는 왜 그런 겁니까?
어쨌든 이 부분 자체가 원구성이란 것 자체가 원래 여야의 이제 각자 대표에서 하는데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지금 한종호 의원이 지금 맡고 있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김계순 의원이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두 의원이 한 4번 정도 만난 걸 좀 취재가 됐는데 서로 현재까지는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지만 제가 오늘 28일이죠. 28일 오늘 이 녹화하기 전에 양쪽에다 전화를 했어요. 해봤는데 한종호 의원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조만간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좋은 쪽으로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김계순 의원도 아직 연락은 받지 못했지만 만나게 되면 이제 기한이 얼마 남지 않고 시민들이 눈총이 따가운 만큼 합의를 이뤄내도록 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일단 원구성이 안 되면서 여러 가지 민생 현안에 대한 걱정과 이런 부담이 그 원 안에서도 있을 텐데, 자, 이게 모르겠습니다. 이게 양보를 어느 쪽에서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정리가 빨리 돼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만일에 양보를 하거나 물러서야 한다면 어느 쪽에서 해야 되는 겁니까?
좀 복잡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뭐 이런 상황에서 어느 한쪽에서 양보하라고 하면은 뭐 양보하겠습니까?
네. 네.
다들 자기들만의 이유, 명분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물론 민주당에서 좀 주장하는 것처럼 여야 동수 아니냐, 그럼 민의를 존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렇기 때문에 원구성을 전후반기 똑같이 의장이든 상임위원장이든 갖자라고 얘기하는 건 뭐 틀린 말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실질적으로 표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당인 국민의힘 측에서는 정해진 규칙대로 하자. 의사 규칙대로 의장을 뽑자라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예.
원칙적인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주장에 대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정해진 의사 규칙, 회의 규칙이 있기 때문에 무기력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력 행사로 본회의장에 출입하지 않는 방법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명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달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명분에 힘이 실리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민주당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의결 정족수에 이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본회의장에 아예 들어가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상황에서 시의회 파행에 대한 책임은 뭐 상대적으로 민주당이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계속 본회의 출석을 거부한다, 파행에 이른다 하면은 사실 민의를 존중한다고 하지만은 더 큰 피해를 김포 시민들에게 끼치는 부작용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뭐 민주당의 주장이 뭐 쉽게 관철될 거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만약 김병수 시장과 국민의힘 측에서 뭐 시정 운영에 대한 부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유로 인해서 뭐 이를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상처뿐인 영광이 아닌가, 득보다는 실이 많은 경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저희가 표면적으로 보이는 이야기들 위주로 조금 해드렸는데, 정 기자 안에서 좀 더 자세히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뭐 상임위원장 자리를 두고 지역 정치권에서의 지금 힘겨루기도 사실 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이게 이 특히 의적 같은 경우에는 홍철호 의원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박상희 의원이 현재 국회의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2년의 총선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싸움도 보이지 않게 감지는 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표현상을 말하고 있지 않지만 뒤로는 어느 정도 이렇게 감지가 되고 있는데, 하지만 그쪽 의원들한테 직접 물어보면 또 그건 아니라고도 얘기를 하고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정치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또 국민의힘 쪽에서도 여당인 만큼 또 통큰 정치를 좀 해야 된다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러면은 그 전에 본인들이 야당이었다가 여당으로 바뀌었는데 이번에는 뭐 한번 하겠다 이런 입장 스탠스보다는 정말 그 국회에도 지금 원구성인데 난항을 겪지 않았으면, 하지만 이 국회와 시의회는 좀 성격이 다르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특히 국회는 이 국회의원들과 이 시의회 같은 경우는 시의회는 어떻게 민생과 밀접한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들이 좀 더 다시 한번 더 생각해봐도 필요가 있다고 보고, 또 보이지 않는 그 힘, 그러니까 위원장들에 대해 그 힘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는 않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위원장도 다 보고 있을 거예요. 이제는 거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거 위원장들이 거의 자주자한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취재한 바로 따르면 오늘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인수위 또 회의를 하면은 국민의힘 쪽은 시의원들이 다 인수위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조만간 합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일단 한 달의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큰 의미 없이. 이렇게 되면 집권 지금 자치단체 장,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의원들이 더 부담을 가져야 될까요? 아니면 야당 의원들이 더 가져야 될까요?
저는 양쪽 다 진짜 상처가 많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김명수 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예산을 또 추경을 해야 되고 그 부분에 대한 동력을 얻기 위해서 행정적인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 원구성이 안 되다 보니까 부천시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또 행정 업무 보고를 받고 시의원들이 벌써 발빠르게 지금 움직여가고 있거든요.
예.
근데 김포시에는 지금 업무 보고도 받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행정적인 부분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시의회 같은 경우는 거의 행정능력이 마비가 됐어요. 왜냐하면 의장 이름으로 해서 공문을 보내야 되는데 공문조차 하나 의장이 선정이 안 됐으니까 공문 하나조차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의회 자체에서도 지금 상당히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고, 또 오늘 28일 날 오전에 보니까 또 한 시민단체가 현수막을 크게 걸어놔서 빨리 원구성 합의해라 그렇게 지금 집회도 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의원들이 이 부분을 모르는 것 같지는 않습니까? 또 통리장자들도 왜 이렇게 하느냐, 그리고 언론에서도 지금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의정 한 명당 의정활동비가 383만 4,680원이 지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비를 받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시민들이 과연 볼 것이냐. 7월 1일, 6월 달에 한 달여간의 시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어떻게 보면 시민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밥그릇 싸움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시의원들이 좀 더 명확하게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또 듣고 보니 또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과거 이제 이런 일들은 이제 종종 회기가 시작할 때마다 있어 왔는데 이게 유사한 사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결과가 있었죠?
일단은 민선 6기 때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도 5대 5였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새누리당하고 새정치민주연합이 있었죠. 그래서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 이렇게 취재를 해보니까 유영근 의원이 이제 의장으로 나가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 또 민주당이 그걸 왜 이렇게 여야가 바뀐 상황에서 갑자기 그 얘기가 나오냐 하면서 신결구도 그때 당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시민들이 하도 이게 눈총이 따갑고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렇게 상생정치 실현 선언문을 만들었거든요. 여야 의원들이 합쳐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합의한 게 어떠냐면은 전반기 의장과 상임위원장 한석을 그때 당시 새누리당이 맡고 부의장과 운영위원장 그리고 상임위원장 한석은 새정치민주연합 측에서 맡기로 했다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의장을 가지면은 상임위원장 한석, 그러니까 아까 민주당이 말했던 의장 하나면 상임위원 하나 이렇게 결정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 한정우 의원 쪽에서는 또 여당인 만큼 통큰, 그러니까 좀 더 아량이라고 보통 여당으로서의 입장으로서 어쨌든 야당과 협의를 잘 이루겠다 했을 때 이렇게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일단 민생 현안 등 좀 갈 길이 바쁜데 뭔가 좀 시간을 지체하고 있어서 공무원들도 좀 걱정이 많나 봐요.
네, 맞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19일 날 이제 원구성 합의 촉구하는 이제 기자 성명서를 발표했거든요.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은 현재까지 원구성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되게 실망이 많다 그렇게 입장을 밝히면서 또 시정개혁에 대한 업무보고가 추경도 현안이 지금 산적해 있는데 빨리 원구성을 협의해 달라 이렇게 하고, 또 8월은 2022년 추경을 시작하는 중요한 시기고 추경 예산 편성 시기 놓치면 행정의 업무에 차질이 있다. 그리고 태풍 피해 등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한 행정 지원에서는 예산이 분명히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그리고 코로나가 지금 이제 더 재확산되는 분위기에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면밀한 움직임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이렇게 교착 상태에서 이제 뭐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생각이 이제 조금 더 이제 많으실 텐데 어떻게 이런 것들을 풀어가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지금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에서 원구성이 안 된 데가 경기도하고 김포시가 유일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고스란히 김포 시민들에게 피해가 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업무 보고도 전혀 안 되고 현안 지원책들이 지금 조례가 가지고 통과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루빨리 원구성에 합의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앞서 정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후반기 문제는 후반기에 논의를 하는 걸로 일단 뒤로 미루고요. 일단은 이제 민주당이 이제 부의장을 갖는 만큼 상임위원장 두 석을 갖는 게 바람직한 합리적인 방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본회의장에 얼른 남아서 이제 원구성을 합의해야 된다 보여지는데요. 즉 의장을 갖는 경우는 상임위원장 한석, 실제로 서산시의회가 똑같이 여야 7석 동수입니다. 그리고 시장도 국민의힘 출신이 시장이 돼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원구성에서 한 20일간 난항을 겪다가 결과적으로는 의장을 갖는 국민의힘 측에서 상임위원장 한 석을 갖고 그리고 이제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상임위원장 두 석과 부의장을 갖게 됐는데요. 지난 김포시의회 상생 협약문 사례처럼 이렇게 갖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지금 주말 사이에 뭔가 좀 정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좀 통화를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그런 의미겠죠?
네. 아무래도 이번 주 금요일 전에는 제가 봤을 때는 빠르면 합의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어저께 시의원 한 분 만났는데 뭐라고 얘기냐면은 시민들이 많은 제보가 아니라 민원을 제기하는데 업무보고도 받지 못한 상황에서 실무자한테 전화해서 지금 업무보고도 받지 못했지만 이런 민원이 발생했으니까 좀 해결해 달라 이렇게 지금 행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모습은 정상적이지 않은 만큼 빠른 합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7월 막바지에 뭔가 좀 논의 해법을 좀 찾을 것 같은 기대도 있고요. 혹시 저희가 이제 8월 첫째 주에도 뭔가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면 저희가 뉴스를 통해서도 후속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